바람요정이 만난 생명나무. 서기가 잠을 자고 있을 때였어요. 지나가던 바람요정이 서기의 콧속으로 쏙 들어갔어요. 바람요정은 서기의 몸 안에 서 있는 나무를 발견했어요. 누군가 그 나무를 가꾸고 있네요.
당신은 누구시죠?
난 서기의 나무를 기르라고 하늘에서 보낸 수호천사란다.
그 나무는 무슨 나무인가요?
서기를 튼튼하게 자라게 하는 생명나무지. 수호천사가 말하는 생명나무는 보통 나무와는 달랐어요. 나뭇잎 사이의 가지마다 여러 가지 모양의 주머니가 달려 있어요. 근데 그 주머니마다 색깔이 달랐어요. 그 주머니들의 모양도 눈, 코, 입, 손, 발 등을 닮았지요.
천사님은 무엇으로 생명나무를 기르나요?
바람요정이 신기한 듯 생명나무를 바라보며 물었어요. 서기가 먹는 음식으로 기른단다. 나는 그 음식으로 위라는 곳에서 영양분을 만들지. 그리고 그 영양분을 주머니들이 맡은 일을 잘 하라고 혈관을 통해서 보내주는 일을 한단다.
저 뇌라고 하는 주머니 안에서는 무슨 일을 하나요?
바람요정이 생명나무의 맨 위에 달린 주머니를 가리켰어요. 서기가 해야 하는 일들을 다른 주머니에게 시키는 일을 한단다. 바로 서기의 생각과 행동을 통솔하는 사령탑이라고나 할까?
그럼 눈 모양의 주머니는 무슨 일을 하나요?
눈 주머니는 모든 것을 보게 하지. 꽃도 보고 구름도 보고 책도 보게 해서 서기가 공부를 잘하게 하지. 밤에는 반짝이는 별들도 본단다.
코라는 주머니에서 하는 일은요?
코가 하는 일도 참으로 중요하단다. 코는 생명나무가 싱싱하게 자라날 수 있도록 숨을 쉬거든. 그리고 냄새 맡는 일도 한단다. 맛있는 음식 냄새도 코로 맡지.
귀 주머니는 무슨 일을 해요?
세상의 모든 소리를 듣게 하지. 새소리도 듣고 신나는 노랫소리도 듣고 엄마가 부르는 소리를 듣고 심부름도 하게 한단다.
그럼 입 주머니는 무슨 일을 하나요?
입으로는 말을 하지. 친구들과 즐겁게 이야기를 하고 노래도 부르지. 그리고 내가 생명나무를 기를 수 있도록 음식 먹는 일도 한단다.
저기 쭉 뻗은 가지의 손 주머니는요?
손이 하는 일은 참으로 많단다. 그림을 그리고 종이 접기도 하고 물건을 들어 다른 곳으로 옮기기도 하지. 손을 사용하여 맛있는 음식을 먹게도 한단다.
저 아래 가지의 발주머니는 무슨 일을 하나요?
발로는 걷기도 하고 뛰기도 하지. 공차기도 하고 발로 걸어서 놀이공원에도 가게 한단다.
저 주머니마다 하는 일이 정말 중요하군요.
그럼 중요하고 말고. 가지에 달린 주머니 하나라도 잘못 갖고 상하기라도 하면 서기가 건강하게 살 수가 없단다. 그래서 항상 병에 걸리지 않도록 주의해야 해.
그럼 병에 걸리지 않으려면 어떻게 해야 하지요?
여길 보렴 서기 이에 충치가 생겼지? 의사 선생님 말을 듣지 않고 사탕과 단 것을 많이 먹어서 벌레가 생긴 거란다. 그리고 상한 음식이나 더러운 물을 마시면 그 안에 있는 병균들이 들어와 생명나무를 긁어 먹는단다. 잘못했다가는 생명나무가 죽을 수도 있으니 조심해야 해. 바람요정은 생명나무 옆에 쓰레기가 쌓여 있는 것을 보았어요.
이 쓰레기는 어째서 여기 있어요?
아, 그것은 음식에서 영양분을 걸러낸 찌꺼기란다. 이 찌꺼기는 똥이라고 하는데 하수구인 창자를 통해서 몸 밖으로 내보내지. 이제 밖으로 내보내야겠구나. 수호천사가 삽으로 찌꺼기를 하수구에 버렸어요. 그것을 구경하던 바람요정의 발이 미끄러지며 하수구에 빠졌어요. 아!
이 냄새 정말 지독해. 바람요정은 코를 막고 찌꺼기와 함께 어두운 통로를 한참 내려갔어요. 바람요정은 방귀가 되어 가까스로 항문을 빠져나왔어요. 석이가 기지개를 켜며 잠에서 깨어났어요. 아마 똥이 마려워 깨었나 봐요. 어린이 여러분, 재미있었나요? 그럼 다음에 또 만나요. 안녕.